자, 형님들, 발하자크 대검은 오늘 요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떤 분들의 요청이 있으셔갖고 와서 이제 요리를 먹고 출발하는 걸로 해보도록 할게요. 요리를 먹고 출발합니다. 나머지 피는 이렇게 채워주시고, 혹시라도 도끼 내성을 삼 레벨 안 맞추고 부츠만 신어갖고 이 레벨 맞추고 오시는 분들은 지음 열매를 꼭 챙겨 오시고, 지음 열매를 혹시라도 못 챙기신 분들은 요쪽으로 오시면은 왼쪽에 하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오른쪽으로 돌아서 보면은 고인물 쪽에 하나가 더 있으니까 이거 네 개 정도만 챙겨주셔도 충분히 어, 바라자크전을 하는데 무리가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쪽으로 오셔갖고 이쪽에 숨어요. 여기 부시가 두 개 있는데 앞에 부시 큰 부시 있고 이쪽에도 큰 부시 하나 있고 이렇게 숨어 기다립니다. 자, 여기 두 번째 부시에 숨으셔갖고 바라자크가 오길 기다립니다. 가만히 숨어서 기다리세요. 자, 슬롯은 회피망토로 맞춰놓고 기다립니다. 오세요. 얼른 와주세요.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바라자크씨. 자, 모습을 드러내셨죠? 자, 바라자크가 저쯤에 나왔을 때 돌멩이를 하나 던져줍니다. 이쪽으로. 앞쪽으로 던져줍니다. 앞쪽으로. 자, 더 앞으로 던져요. 하나 더. 이미 봤으니까. 봤잖아, 제가. 이 앞으로 던집니다. 이 앞에까지 왔을 때 회피망토를 입어줍니다. 여기 왔을 때. 시간이 없어요. 여기 왔을 땐 입어줘야 돼요. 자, 여기 왔죠? 회피망토 입고 빠르게 이쪽으로 돌을 하나 또 던져줍니다. 뒤쪽으로, 여기로. 바로 뒷부시로 던져줘요. 자, 여기까지 오는과 동시에 위로 돌멩이를 떨어뜨려줍니다. 그러면서 환약을 먹고 갑니다. 딜하러. 하나, 둘. 자, 여기서 모아서 하나, 둘 들어가지고 불러서 하나, 여기서 때리고, 여기서 중요해요. 모아요. 다음번 강, 참모배기 모아요. 여기서 태클해서 빼주고 내려올 때 한 번 더 피격해서 자, 여기서 참모와 베기를 맞춰주는 겁니다. 자, 이것까지가 대검 첫 번째 단계고, 그 다음에 이걸로 피해주는 거. 이게 이제 대검의 초반 오프닝입니다, 형님. 정석 오프닝이에요. 하시는 분들 다 쓰시면 돼요. 자, 때리고 참모와 베기 바로 또 넣어주고 세 번 연속 들어갔죠? 자, 엄청 아파할 겁니다. 때리고 경직 안 들어가면 회피로 다시 빠져주고, 자, 모았다가 한 번 더 때려주고, 자, 모으죠. 자, 여기서는 참모와 베기가 안 들어갈 것 같으니까 아이고 까비. 자, 이런 식으로 초반 오프닝만 잘 주의하시면 경직 들어가면 내 거야. 그 다, 다음 타이밍은 경직 들어가면 다음 탄은 내 겁니다.
자, 참모와 배기 모아서 경직 들어갔죠? 다음 타이밍은 내꺼. 그 다음 좀 시간이 있어요. 어, 꼬리 아파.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하시기에 따라 다른데 천천히 하시면 돼요. 지진이죠? 요건 피해주고, 못 피하면 맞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뭐 피해주면 돼요. 저것도 회피를 해주면 되는데 못 피하면 다시 와서 딜을 하면 되고, 지진은 저걸 직접적으로 맞지 않는 이상 위험적인 스킬은 아니니까, 자, 이렇게 참모와 배기 타이밍이 되는 거고, 경직 걸리면 내 타이밍이죠. 또 한번 굴러서 때리고, 자, 요거는 못 피해주고, 저렇게 욕심 부리면은 당연히 못 피해주는 게 당연해요. 자, 여기 이쯤, 이쯤 와갖고 또 한 대를 넣어줄 준비를 합니다. 이쯤 데리고 와서 또 딴 데로 가네. 자, 먹어주고. 자, 경직 걸리면 내 거라 그랬죠? 다음 타이밍은 항상. 자, 근데 경직 걸렸는데 화가 나갖고. 자, 이쪽으로 한번 유도를 한번 해볼까요? 자, 유도를 해서 왔다 싶으면 떨어뜨려 봐요. 맞았죠? 이러면 나이스입니다. 그 다음엔 바로 섬광으로 맞춰주고 딜을 해줍니다. 아까랑 똑같이 딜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좀 늦었으니까 이제 빼서 머리 때려주고 한 대만 더 때려주고 기다려봅니다. 어, 아니다. 경직 걸렸어? 그럼 바로 들어가요. 경직 걸리면 또 딜해서, 자, 바로 굴러서 섬광. 섬광을 못 넣었죠? 자, 야, 이런 식으로 계속 도망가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와서 그냥 때려주면 또 경직 걸리니까 천천히 하셔도 돼요. 뭐 급할 거 없잖아요. 이거 잡는데. 편하게만 잡으면 되지. 자, 또 이거 걸렸죠. 경직 걸린 다음에 얘가 항상 외치기를 하거든요. 저 표효를 질러요. 그러니까 저 때만 좀 조심해 주시면 돼요. 표효만. 세 번 한 다음에 가서 이번에 경직 한번 걸면은 막 잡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하고 넘어뜨리고, 자, 이제 마지막이겠죠? 잘 가라, 아디오스. 자, 이런 식으로 경직 한번 걸면은 다음은 내 타이밍이다. 자, 아셨죠? 경직 다음에는 모아배기를 써도 된다. 한 번 정도 모아서 써도 되고, 그 다음에 네, 오프닝을 자세히 보시고, 오프닝 한 다음에는 이제 경직 걸린 다음에 딜하고, 경직 안 걸렸을 때는 좀 참았다가 태클을 빼줄 생각을 하든지 아니면 구르기로 회피를 해줄 생각을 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발하자크 대검전은 이걸로 거의 종결이고, 네, 다른 이제 고룡들을 가고 이블조를 맞이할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자, 발하자크 잡는 장비 궁금해 하실까봐 장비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 가질게요. 아, 장비는 저는 요렇게 갔습니다. 간파 오를 줬고 공격은 아예 버렸어요. 장인호, 슈퍼의 심, 약점 특효 집중, 도끼 내성 삼 해서 저는 항상 발하자크전을 이렇게 다닙니다. 네, 이상입니다.